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오포읍 신현 일, 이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이렇게 지금 거실 모습부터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전용 면적은 이십일 평, 실평수는 삼십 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분양 평수는 삼십오 평입니다. 지금 기준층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그 복층 세대도 잠시 후에 안내 드리고 주차장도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기준층은 분양가가 삼억 후반대고요. 테라스는 넓게 빠진 테라스가 사억 초반대, 또 복층 테라스 세대는 사억 후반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준공 전이라 정확한 가격 안내 못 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준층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제가 그러면 신발장부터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네 칸으로 해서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마스크나 차키 같은 거 가운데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기준층 기준으로 해서는 실입주금이 한 일억 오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복층은 한 이억 초반대, 중반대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용 욕실 안내 드렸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거실입니다. 주방 쪽 안내 드리겠습니다. 주방이 엄청 넓게 잘 나와서 아일랜드 식탁이나 이런 것도 잘 나와서 주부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랑 수납 공간 충분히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환기창, 싱크볼, 그다음에 인덕션, 식기세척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아래로는 수납장 충분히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주방 안내 드렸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세탁기 놓으실 자리, 예, 환기창 대형으로 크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으로 건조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다 큼직큼직하게 나와서요. 예, 뭐 성인 자녀분들하고 같이 거주하시기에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안방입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안방의 부부 욕실입니다. 그래서 기준층 안내 드렸고, 제가 짧게 주차장과 복층 테라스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현 일, 이 초입에 있어서 언덕은 이렇게 요 올라오는 살짝 한 오십 미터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언덕도 아주 가파르지는 않아서 예, 충분히 뭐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자, 주차장은 이렇게 앞쪽으로 되어 있고 요 안쪽으로 필로티 주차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해서 이쪽까지 다 주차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겠습니다. 또 비 안 맞고 주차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도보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분당이나 광주 시내 나가시기 좋겠고요. 자차로 오 분이면 광명초등학교 가실 수 있겠습니다. 또 자차로 한 십오 분이면 분당 충분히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복층 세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보시면 기준층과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예, 방에다가 가끔 복층 계단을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거실 쪽에 주방 쪽으로 만들어서 예, 방을 뭐 이렇게 노는 방 없이 다 예, 온전히 살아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냉장고 자리, 예, 좌우로 예, 김치냉장고까지 놓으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복층 아까 아일랜드 식탁 똑같이 기준층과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장과 냉장고 자리, 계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복층은 다 마감이 되지는 않았는데요. 먼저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난간 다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복층이 엄청 넓게 기준층 공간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복층 공간이 엄청 넓게 나와 있다는 점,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환기창 앞뒤로 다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또 현재는 준공 전이라 예, 안 되는데 뭐 이렇게 화장실 만드실 수 있게 배관도 다 설치해 드린다고 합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복층 바닥도 난방 될 수 있게 예, 설치해 드릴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층은 사억 후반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도 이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요. 성인분들 방으로 만들어서 쓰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저 복층 테라스 부분 안내 드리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렇게 테라스에서 view가 시원하게 나와서요. 바로 이편한 세상 아파트 보이는 예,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